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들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거의 마지막 단락에 우리가 지금 다 와 있는데요. 어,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위기에 우리가 모여서 어, 올해의 마지막 공부 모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랑대학교 한국어 문화학부의 부학장님이신 민티희연 선생님이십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소개받은 반랑대학교 어, 히엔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우선 저희가 이 연구를 하게 되는 어, 그 배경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드리자면 한국어 교육 혹은 외국어 교육에 있어서는 문화 교육의 필요성, 중요성, 의미에 대해서 확인된 바 있습니다. 확인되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저희 연구팀은 세 명인데요. 이, 이 연구를 한번 해보자 라는 해서 그래서 시작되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후에외대 손주영입니다. 선생님들 아시다시피 요즘 학생들의 전반적인 언어 수준이랑 문화 이해도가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연구가 베트남인 학습자를 대상으로 문학 텍스트를 활용한 표현 기능 교육 방안을 살폈다는 점에서 아주 시의적절한 그리고 가치가 있는 연구 주제라고 생각했습니다.
그 논의거리를 얘기하겠습니다. 호치민시 소재 열한 개의 대학 한국어학과 사용 중인 언어 기능 교재 대상으로 그 문학 텍스트 활용 언어 기능 교육 양상, 장르 유형, 텍스트 선정 기준을 분석하여 교재 내 문학 콘, 어, 콘텐츠 양상을 표로 정리하셨습니다.
어, 발표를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너무 흥미로운 그런 발표문이었는데 너무나 자신감 있게 기능교육에서 교재에서 문학 텍스트는 어, 학생들에게 필요하다. 특히 초급부터. 이렇게 아예 전제를 깔고 말씀하시니까 어쨌든 간에 그 전제로부터 출발한다는 그 자신감에 너무 저는 깜짝 놀랐고 어, 하지만 어, 여러 가지 그 토론해 주시는 분들이 얘기한 것처럼 어, 다듬어질 필요가 있는 거죠.
뭐 궁금한 부분은 그거 바로 학생 수가 너무 많은 그 베트남 현장의 수업에서 어떻게 문학 텍스트를 활용하고 뭐, 뭐 롤 플레이나 뭐 토론이나 비평과 같은 굉장히 뭐 질이 높은 교수, 교수 활동을 적용할 수 있는지를 네, 굉장히 고민을 했습니다.
음.
아마 앞으로 선생님께서 연구를 계속 진행하신다면은 그 뭐지? 뭐 한자시의 수업용 그 지도 방안을 좀 뭐 제시해 줄 수가 있으면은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.
<laughs> 예.
네.
네. 또 다른 이천이십육 년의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 그러면 앞으로도 또 많은 부탁, 아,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연말 연시, 연시인데도 이렇게 예, 많이 그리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선생님들.
선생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